앞에서 지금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약속의 기도를 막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상 뭐다? 그 이전에 순종한 거라 그랬잖아요. 근데요, 아직 다 마친 거 아니죠. 지상사역이. 남은 게 뭐 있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 제물이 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기도의 순서를 그 기드론 시내를 건너기 이전과 이후에서 요한복음은 기도가 먼저고 순종을 뒤에 위치시킨다고요. 이건 뭐겠어요? 언약의 기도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잘못했어. 그러니까 약속의 복은 내가 못 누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지나갔으니까. 다음번에 재수해야 되지. 이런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요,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 하지 못했던 것을 나중에 기도 이후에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부 중에 어떤 유명한 교부는 기도가 순종의 연료라고 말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약속의 기도를 하려면 순종을 해야 되잖아요. 할 수가 없어, 순종을. 그럼 약속의 기도 못 하잖아요. 그런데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순종할 수 없던 사람이 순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뀐다고. 그래서요, 순종과 기도의 순서가 바뀌어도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바로 약속의 기도를 기드론 시내를 건너기 이전에 두고 마치 그 이후에 순종한 것처럼 보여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면 순서나 질서 이런 거 안 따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잘 믿었느냐 못 믿었느냐 안 따진다고요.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만 닮아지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 순종의 유연성을 우리에게 교훈해요. 그럼 사실 이 차이는 뭐겠어요? 순종이 먼저냐 기도가 먼저냐? 아, 이거는 사실상 뭡니까? 여러분들이 고난 앞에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불순종하면 저주가 오잖아요. 에? 불순종하면 저주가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럼 저주를 만났어. 그러니까 불순종했으니까 저주는 계속돼야 한다. 생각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순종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바로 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축복으로 옮겨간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오늘이 바뀌면 과거도 바뀌고 미래도 바뀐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시험 들 때 여기서 시험 들어요. 과거는 안 바뀌는 줄 알아.